독특한 패션, 개성 있는 외모, 지뢰계는 특정한 복장을 하고 다니며 조금은 이해하기 어려운 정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요즘 들어 부쩍 자주 들리는 이 말은 어디서 시작되었고 도대체 무엇을 뜻하는 말일까요? 지뢰계의 특징은 공주풍스러운 옷을 입고 병적으로 관심이나 애정을 갈망하고 주로 병약미를 강조하는 화장을 하고 다닙니다. 지뢰계라는 단어는 2019년 일본 SNS를 중심으로 퍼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주로 독특한 서브컬처 문화를 가지고 있는 특정 여성들을 뜻하였는데 이해하기 어려운 정서를 가지고 개성 있는 패션이나 화장을 하고 다니며 남성 아이돌을 쫓아다니고 그들의 관심을 받기 위해 병적으로 집착하는 10대 여성들을 뜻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트위터를 비롯한 여러 SNS에 이들을 지칭하는 단어로 지뢰 플러스 개를 합쳐 부르기 시작하였습니다. 뜻은 밟히면 터지는 지뢰처럼 괜히 잘못 만나면 꼬이기 쉬운 여성을 뜻하며 주로 애정을 갈망하는 잘못된 정서를 가진 여성을 표현하는 단어로 퍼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들은 보통 우울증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10대 청소년들이 가정환경, 교우관계 등 여러가지 이유로 극도의 관심을 받고 싶어하기 때문에 이런 개성 있는 모습을 하기 시작하였는데요. 이들과 썸을 타기 시작하는 남성은 주로 병적인 집착과 의존으로 인하여 자신까지 우울증의 영향을 받기 시작한다라는 뜻에서 지뢰로 쓰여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개성 있는 이들의 패션은 20년을 기점으로 일본 10대 사이에서 지뢰계 패션을 따라하기 시작하면서 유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주로 하얀 피부톤의 메이크업을 통해 병약미를 보이는 화장을 하며 히메컷과 알록달록한 옷을 코디하여 귀여운 이미지가 대표적입니다. 한국에도 점차 목격되기 시작했는데 주로 메나라 공원과 AK 홍대점 입구에서 목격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지뢰계와는 달리 개성 있는 패션을 좋아해서 따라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보통 가출 청소년들이 지뢰계를 표방하며 범죄와 연루되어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주로 성매매, 마약에도 쉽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정서상 이들의 독특한 패션은 불쾌감을 가질 수밖에 없어 역시나 부정적인 집단이 되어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일본의 토요코키즈의 어두운 이면이 한국으로 전파되었고 이들의 개성이 여러 SNS를 통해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주로 쉽게 자기 혐오에 빠지게 되는 조울증, 경계선 성격장애 등 정신적인 문제도 보이고 있고 가장 큰 자존감, 자기애가 부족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행히 청소년에 대해 무감각한 일본과 달리 한국은 메나라 공원에 1388 현수막과 청소년 상담소를 설치하였고 경찰 집중단속을 통해 순찰을 시행하는 등 여러가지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10대 청소년들은 촉법소년이라는 무기를 내세워 당당하게 성매매, 절도 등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